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금성사는 국산 전자제품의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 삼성그룹의 창업자 이병철 회장은 전자사업 진출을 검토하던 중이었죠. 천구백육십팔 년 골프장에서 나눈 이병철 회장의 말 한마디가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도 전자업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이 말을 들은 구인회 회장은 격분했습니다. 두 사람은 지수보통학교 동창이며 사돈관계였기 때문입니다. 구 회장은 말을 잇지 못했고 골프장을 박차고 나옵니다. 곧이어 삼성이 전자산업 진출을 공식 선언합니다. 금성과 삼성전자는 대한민국 전자산업을 놓고 사상 최초의 본격적 대기업 기술 전쟁을 벌이게 되죠. 구인회는 전자기술 인력 육성, 설비 투자 확대, 제품 품질 향상을 통해 응전하며 선점자의 이점을 강화했습니다. 이후 양측은 가전티비 오디오 분야에서 수십 년간 경쟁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 회장은 이후로도 가족은 가족이지만 산업은 전쟁이야 라는 말을 남깁니다.